2742번째입니다. 돈이 먼저야, 일이 먼저야? 돈이 먼저야, 일이 먼저야? 왜 돈부터 물어봐? 그럼 일이 먼저야, 돈이 먼저야? 요새 같아서는 당연 일이 먼저지. 일단 일을 구해야 돈이고 뭐고 따져볼 거 아닌가. 돈 먼저 살펴볼 만큼 사치 부릴 때가 아니라는. 근데 사람이라는 게 원래 좀 얄팍하니 간사하지 않나? 그렇게 찾던 일이 잡히면 좀만 지나봐라. 돈 찾게 되지. 돈 불만이 쌓이면서 자연히 일에도 전염이 될 테고. 그렇다고 일자리도 없는데 돈부터 밝히자면 안 될 건 빤한 노릇. 나 공공근로 당연히 일 먼저 따졌다. 주는 돈이야 늘 그랬듯이 아쉽지만 그냥 냅두기로 맘먹었고. 그러다 보니 갑자기 홀가분해졌다는. 덜 먹고 가늘게 싸자. 나도 좋고 환경도 좋고. 돈이 먼저야, 일이 먼저야? 왜 돈부터 물어봐? 그럼 일이 먼저야, 돈이 먼저야?